이거 뭐 언제 끝나? 이거 뭐 언제 끝나? 뭐야 이게? 야! 야! 개! 와! 와! 정문아! 정문아 너 진짜. 아, 마리오 인성보소. <laughs> 아! 아, 마리오 새끼 때문에 이거 머리 못. 야, 마! 야, 마! 제발 마리오 권성징악. 제발. 마리오 제발 권성징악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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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떻게 가는 거냐? 아, 좀 놔봐 얘들아. 다 일로 들어가. <laughs> 아, 야! 그걸 너 점프해주면 어떡하니? 야, 새끼야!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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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꺼져! <laughs> 아, 저 원수 같은 새끼. 헐. 인생. 왜 둘이 합쳐져? 왜 둘이 합쳐져? 이거 뭐야? <laughs> 핑크 봐. 핑크 아까 그렇게 네가 인성질을 하니까 벌 받는 거야, 이 친구야. 돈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나와라, 루이지야. <laughs> 나오라고. 야! 야! 저 싸가지 없는! 야! 다 내가 했잖아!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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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! 아, 렉! 아, <laughs> 느낌 쎄한데? 아. 아, 이게 뭐야! 아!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제가 먼저 들어가서 버섯을 지가 먹고 그 사이에 내가 들어가고. 오케이, 간맵이네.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 이게. 음. 으. <laughs> 마리오 탈락. 아, 루이지 탈락! <laughs> 개새끼야. 태준씨 어서와요. <laughs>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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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아!
<laughs> 얘들아, 사이좋게 가자, 우리. We are the, we are the one, we are the one, 어? 우린 모두 하나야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못 죽여서 안 다니니? 아, 아, 진짜 왜 이렇게, 왜, 왜 그러지, 나? 왜 그러지? 아, 제발, 다 죽어라, 그냥. 아, 제발. 내려놓지 마. 가서 치고 와. <laughs> 그렇지, 이거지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상자를 쌓을 수, 쌓으려면 쌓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다 같이. 다 같이는 어, 무슨, 어. 아, 어려워. 아, 헷갈려, 이 키가.
<laughs> 내 거야, 이 새끼야. 제발, 아, 꺼져, 좀! 야, 이 새끼야! <laughs> 제발 꺼지라고, 좀. 아, 이 새끼 저거 죽여야 돼. 그거 과제야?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너 인생 어떻게 된 거야, 이 새끼야! 아, 루이지 가잖아, 루이지 가잖아, 루이지 가잖아, 루이지 가잖아! <laughs> 야, 이 거지 같은 게임아! <laughs> 망하라, 루이지, 내 동생! 저 녀석을 막아야 된다. 야, 이 새끼야! 뭐야, 이게? 에? 아, 뒤져. 뒤지세요, 마리오씨. 아, 몇 번, 한 여러 번 더 왔다 갔다 해야 되나봐.
왜 일로 안 갔지? 하! 마리오 뒤졌죠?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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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라라라. 거기서 내려가는 판단. S랭크의 판단인가요, 그게? 어... <laughs> 마리오 수준이, 예. 오, 야, 야. 개무서워. 와, 핑크 저걸 사네? 얘들아, 얘들아, 잠깐만. 얘들아, 잠깐만. 나, <laughs> 얘들아, 무섭다. 얘들아, 살살. 얘들아, 무섭다. <laughs> 애들 점프 계속한다. 어떻게 저렇게, 저렇게, 저렇게 할 수 있지? 개무서워. 떨어지면 나락이야, 여긴. 아! <laughs> 핑크. 아, 제발! 이 개, 야! 야! 나가! <laughs> 아, 뒤지세요. 뒤지세요. <laughs> 수준, 수준. 아, 살려줘! 야, 눌러. 누르라고, 임마. 와, 아이템 먹어왔잖아! 어! 야, 이 새끼, 너는, 진짜 너는. 이, 이 신청, 이 신청. 저런 싸가지 없는, 말도 안 되는 녀석을.
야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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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야, 눌러. 이대로, 이대로 가면은, 이대로 가면 말, 루이지가 다, 마리오가 다 해먹는다고. 이대로 가면, 야, 하지마. 하지마, 이 새끼야. 야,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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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눌러. 누르라고, 누르라고. 아, 좀 누르라고, 제발. 눌러! 아. 야, 여기. 어! 어! 그렇지, 제작자 루트. 빨강사기! 가자! 아! <laughs> 잘 가라, 이 버라지들아! 가자! 널 가는 거야! 눌러. <laughs> 아, 파랑이가 성공하면 안 되는데, 이거. 제발. 제발, 킹별과제. 어, 아니, 아니야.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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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! 저기요! 아직! 야! 새끼야! 인성질 하려다가 큰 코 다쳤쥬? 그냥 오른쪽으로 쭉 갑니다. 어? 이게 더 빠르네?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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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색아 죽어, 제발, 제발, 제발. 이거 먹고 가자. 죽은 김에 먹고 가. 그렇지, 핑크 죽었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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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, 버섯 먹고 가는 판단 지렸고요.
으아!